남주 고생했어.
공연 수고했어요.
안녕. 재밌었어요?
엄청 재밌었어.
어? 완전 재밌었어.
진짜?
옷 잘 받았어?
고생했어.
어?
옷 잘 받았어?
어, 고마워요. 옷. 아, 내 옷. 어.
열심히 준비했어.
고마워. 잘 살게요. 재밌었어요?
네, 최고였어요.
완전. 올 수 있는 건 다 와야지.
아, 고마워. 안녕.
완전 긴장했던데, 아까 살짝.
어떻게 알았어요?
보이지? 보면 알지.
어디서 긴장해 보였어요?
아까 처음에 그 혼자 노래 부르는 거 맞잖아. 굿바이 데이지 부를 때 심호흡하던데?
아, 그거 떨리는 척인데?
<laughs> 아, 그래?
그거 연기예요.
연기야?
아싸.
오, 오.
먹혔다.
<laughs> 고생했어.
고마워요. 안녕. 고마워, 안녕. 안녕.
있어요.
고마워요.
<laughs>
조심해요. 안녕. 재밌었어요? 네.
네.
조심해, 조심해, 저. 진짜?
네.
고마워요. 안 울었어요?
울었어요.
울진 않았어. 고마워. 재미없었어요?
아니요, 너무 재밌었는데.
언니 토요일 날 봐요.
조심히 들어가요.